응, 빨리.
제목을 얘기해.
안 제목 드릴게요, 아빠. 지금부터 이거는 닌자고. 그냥 키마하고, 키마하고 닌자고를 이렇게 섞어 먹습니다.
닌자가 뭐라고요?
아, 속여요. 스네이크 꼬, 스네이크, 스네이크 꼬마, 제왕 가마돈, 제, 제이, 로이드 그린 닌자, 그리고 마스터, 키마, 이거 라지, 까마귀 보죠 라지카, 이거 키마. 이게 제왕 가마, 이게 제왕 가마돈, 이거는 로이 골드 닌자. 이거는 카이, 이거는 콜, 이거는 잔, 이거는 스켈레, 스네이크 군단 스켈리스, 이건 이건 해골 군단 삼카이, 이건 로이드 가마돈, 로이드, 이건 로이드 가마돈. 근데 지금부터 닌자고를 이제 이제 닌자고 캐릭터, 닌자고 피규어들은 다 끼고, 이거는 드래곤 전환, 이건 제 로봇 헬, 헬, 헬리콥터.
얘는 뭐예요? 얘는 뭐예요? 어. 그게 누가 타요?
그다음 그다음에 이거는 카이 블레이드 사이클. 이건 그리고 이건 번개 닌자 황금 무기 여기 위에 있는 거. 또 이거는 스네이크 군단 팽이. 이거는 닌자들 팽이. 그 다음에 여기 여기 보시면 이건 닌자고 시티입니다. 닌자고 시티.
닌자고 시티에 크랑도 있네. 네. 해.
여기에 이게 꽂아집니다. 아빠 저 키치 먹을 겁니다.
알았어. 아니, 또 그렇게 하면 안 보여. 네가 가만히 있으면 아빠가 알아서 따라가는 거야.
여기 여기 밑에 이걸 레고인데 코 동그란 게 있어서 코 하나 꽂았어요.
응, 응, 응.
제가 본 거고, 그리고 됐다. 그리고 이거는 키마 스피도지. 이거 키마 스피도지 이걸로 합체했습니다. 아, 이거 찍지.
이거는 어 스피도즈 음, 크레거 아빠 스피도즈. 크레거 아빠 스피도즈. 이거는 이건 크레거 왕자 스피도즈. 이거는 라발 왕자 스피도즈. 크레거는 잊어버렸고요. 그리고 라발은 라발도 잊어버렸습니다. 아씨, 아빠 거기 찍지 마.
깨버린다.
어디 찍고 있어,
한 놔두고 이제 빨리 해라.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 이거 이제 꺼져.
네, 여기 있죠? 스피도즈. 아빠 여기 이쪽에. 네, 그리고 이건 점프하기 거기 거기. 이거는 이거는 아이들 불가요. 이거 아이들 이거 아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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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들 있죠? 거기는 여기 아이들 못 가요. 닌자들이나 그런 어른들이나 아니면 그지? 아, 죄송합니다. 아씨.
안 해?
해, 해. 네, 여기 있지. 네, 이제 놀이를 시작할 건데. 네, 네. 네, 여기 있어. 그죠? 같이. 네, 여기에서 황금, 이 여기 황금, 여기는 닌자들 무기와 사법님 무기와 로이드 골든 닌자 무기와 로이드 골든 닌자 무기가 있는데요. 여기는 여기 산 무기가 다 있습니다. 소리죠? 홀은 홀의 황금 무기는 없어서 검색 칼로 해봤습니다. 다 부셔졌어요, 지금. 스토미 워리어 바이킹. 골든자, 골든인자, 환풍기 들어서 조금, 환풍기 들어서 조금 잘, 잘 안, 잘 안 됐어요. 야, 야, 아씨.
거기는 시- 혜준아, 여긴 신경 쓰지 마. 아빠가 가서 찍고 있으니까.
아, 이거 고쳐야 돼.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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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게 날라갑니다. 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총알이 그죠? 자, 이제는 닌자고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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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이를 시작할 텐데요. 닌자고 놀이를 시작하겠습니다. 닌자고 놀이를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아이고. 왜 그 닌자는 안 해도 돼. 자, 이제 놀이를 시작하겠습니다. 봐, 여기 이렇게 자리 찍어, 이렇게. 이렇게 찍고 있어. 이렇게 찍고 있어. 자, 여기 카이가 있다. 까비오야! 잠깐만요, 잠시만요. 카이는 이무기가 아니었는데. 그 골든 닌자 여기. 아, 이무기였지? 카이는 카이, 카이가 있어. 아니요! 까비오! 아니요! 샤오! 샹! 샹! 그때 갑자기 스켈리스가 나왔어. 야! 샤! 샤! 주먹치기 빡! 아! 내 누르고 닌자. 터질라! 야! 셔팅! 어! 콘, 아, 맞다. 얘는 그 로이드 가마도는 콘스타의 부족이어서 콘스타의 부족. 그 스칼리도 콘스타의 부족 대장. 또 그때 욕했던 제이가 있습니다. 야, 차, 차, 차! 그때 얼굴 보니까 사무카이가 나타났다. 야, 차, 차, 차! 야, 차, 차! 야, 얼굴 차! 어! 아, 제이슨. 예. 콜이 있었으니. 음. 그때 그 스칼리다.
야, 떡볶이. 야, 떡볶이. 우와, 우와, 우와. 안, 안 돼, 내 목이. 야, 야, 이거나 먹어라. 뭐, 우와. 우와. 저는, 야, 야, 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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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차, 우와. 마스터. 야, 샤, 야, 샤, 닌자고, 닌자고, 칭, 네, 마우스, 파이트 마우스. 야, 칭, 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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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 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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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내 무기. 야, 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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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잠깐만, 무슨 바퀴? 야, 찍, 칭, 어, 골든 닌자가 있었습니다. 골든 닌자. 화이토가 있었어요. 자, 아니, 제왕감 아니야. 아까, 아까 마스터랑 싸웠던 얘도 제왕감놈이에요. 얘? 알겠죠? 얘 제왕감놈이에요. 아까 마스터랑 싸운 얘. 야, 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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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칭, 어. 야, 자, 어. 스칼리, 스칼리더 펑. 야, 칭, 어, 내 무기. 야, 칭, 어. 야, 칭, 어. 야, 치, 야, 물기, 야, 물, 차, 물, 물기, 싱, 야, 칼, 야, 야, 뭐, 차, 내, 닌자, 야, 칼로 막기, 싱, 아, 야, 안 되겠다. 이런 체력했어. 난 상패부족 기술자니까. 물기, 칭, 까그스. 야팅. 야팅. 어. 안 되겠다. 스네이크 군단이요. 스네이크 군단이요. 모두 내 앞에 무릎. 모두 아니, 모두 내 앞에. 스네이크 군단이요. 스네이크 군단이요. 모두
아, 이제, 이제 정리 이제 해야 돼.
이젠 모두 내 앞 스네이크 군단이요.
웃기고 있어.
모두 내 앞에.
어,
모두 내 앞에. 모두 모두 나한테 줄, 우리한테 줄 서라.
이제, 이제 끝내야 돼. 좀 있으면 끝내야 돼.
난 이건 나도 혼자 할 수 있어. 닌자고 핑. 어려. 닌자고. 으아. 나 스핀지주는 강하다. 그리고 여기 밑에도 소개하도록 하죠. 여기 밑에, 아빠 여기 밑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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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이것들 있죠? 대나무 스피더. 무기, 이 무기는 잊어버렸어요. 아, 거미, 거미, 거미 거미. 어, 거미. 어딨더라? 아, 저기.
이제 끝내야 된다고 그랬어.
아, 잠깐만. 제왕 가마돈이 갖고 있는 이 데노마리, 이 데노, 여기, 여기, 여기. 아빠 여기 찍어.
또, 나도 해서 아빠 지금 네가 움직이는
여기 데노마리, 여기 데노마리 표시가 있죠? 데노마리 송군이 거. 여기 키 마크. 이거는 잠깐만.
이제 끝내야 돼.
이제 이거 제왕 가마돈 해골 치기 무기 관을 강화 황금이고요. 자, 이제 적들이 있죠?
빨리 시간 다 됐어.
이건 나중에 소개하겠습니다. 끝, 끝, 끝. 아, 왜 얼굴 찍어?